안녕하세요, 백이 커스텀 우샤입니다. 오늘 작업 차량 BMW 칠육공 엘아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십이 기통인데도 이제 배기음이 전혀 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가변배기 작업을 중통부터 앤드까지 풀로 진행하였고요. 가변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리모컨으로 on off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시동 걸어줘. 와, 걸 때부터 역시 십이 기통다운 소리가 나옵니다. 자, 그럼 악셀 한번 쳐보겠습니다. 악셀 쳐줘. 와, 소리 죽이죠? 자, 그럼 짧고 굵게 주행 영상 한번 가보겠습니다.